으, 처리했어. 음.
엠비, 네가 아까 느낀 게 에테리얼이 맞겠지?
음, 진짜 그럴까?
점장, 우리 이제 어디로 가?
잠시만, 어디 보자.
위, 위험했어. 코가 없어지는 줄 알았다고.
이건 가위?
누구냐?
실력이 보통이 아니시군요. 하지만 여기서 이만 멈추셔야겠습니다.
늑대 시레?
발레 빌딩은 사유재산입니다. 외부인의 출입을 금하고 있죠. 방문 목적을 삼십 초 안에 말씀해 주십시오. 그 후에 강제 추방 여부를... <clears throat> 여러분, 이곳은 외부인 출입 금지 구역이니 아무쪼록 당장... 말씀드렸을 텐데요. 무기 관리와 바닥 청소는 매일의 일과라고요.
죄송해요, 리카오님. 아, 정말 죄송해요.
졸려.
엘렌, 몸가짐을 유지하세요. 근무 중입니다.
알겠어요.
응? 코린? 너 그때 그 코린이지? 네코마타 씨, 조사원님도 계시는군요.
코린, 아는 분들입니까?
네, 지난번에 공동에서 길을 잃었을 때 절 도와주신 좋은 분들이세요.
그렇군요. 리나, 경계를 풀어도 괜찮습니다.
알겠어요.
대체 언제?
예리한 꼬마 아가씨네요. 하마터면 들킬 뻔했어요.
아직 한참 멀었어. 멀었어, 멀었어.
서로 구면이라고 하니 일이 훨씬 수월해지겠군요. 정식으로 소개하죠. 저희는 빅토리아 하우스키핑입니다.